LIG손해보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IG손해보험은 시장 점유율이 한 13%를 차지하고 있는 종합손해보험회사입니다. 자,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자, 최근 금일, 자, 이렇게 3% 이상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자, 금일 같은 경우에는, 자, 주가가, 자, 큰 그림을 한번 보시게 되면, 자, 지속적으로 이 61선만 가면 맞고 떨어지던 주식이 61선 돌파 이후에 금일 지지되는 흐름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61선이 어느 하락하는 61선이 점차 우상향으로 전개되려는 자, 시도가 나오고 있고요. 자, 위쪽에 121선이 있기 때문에 자, 이 라인만 돌파한다면 앞으로 LIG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탄력적인 흐름 기대할 수 있다. 자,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금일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LIG손해보험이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인 이유가 자, 이런 교통특별법이 위헌 판결을 나면서 자, 보험업종이 특히 손해보험 업종들이 시장에서 금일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런 이유 때문에 주가가 강세를 보였지만, 자, 금일 음봉으로 마감한 이유는 역시 거래량이겠죠. 자, 이 거래량이 그다지 수반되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자, 과거에 뭐 이런 거래량이 수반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자, 금일 같은 경우는 위쪽에 자, 매물에 자, 이렇게 맞는 모습, 위쪽에 매물이 출회되면서 자, 이렇게 음봉으로 마감하는 모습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자, 금일 뭐 음봉으로 마감하였지만 전체적인 큰 그림은 아직까지는 상당히 좋다. 자, 이렇게 평가하고 있기 때문에 뭐 기보자분들은 당연히 홀딩으로 대응하셔야 될 거고요. 자, 신규 매수자분들도 충분히 자, 매수할 자리를 주고 있다. 자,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LIG손해보험 재무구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재무구조를 한번 살펴보니까 역시 재무구조 상당히 좋은 모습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자, 부채 비율이 조금 자, 높은 한 1200%, 자, 조금 높은 수준이지만 큰 무리는 없는, 자, 뭐 보험업종 치고는 그래도 높진 않은 부채 비율을 보유하고 있고요. 유보율이 3000%가 넘을 정도로 상당히 뛰어난 유보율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재무구조는 상당히 좋았다. 자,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LIG손해보험에 대한 추가적인 재무적인 부분 궁금하신 분들은 기업정보분석방으로 가셔서 LIG손해보험에 대한 추가적인 재무적인 부분도 자, 여러분들이 꼭 체크하시고 매매 임해 주십시오. 대응 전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IG손해보험 기보유자분들은 61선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끝까지 홀딩으로 대응하십시오. 자, 61선이 과거에는 자, 이렇게 저항선이었지 않습니까? 자, 이런 저항선이 이제부터는 지지선으로 변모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61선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끝까지 홀딩으로 대응하시고, 자, 1차 목표가 당연히 121선, 121선까지 1차 목표가를 잡고 대응하십시오. 자, 과거의 흐름을 본다면 121선 돌파 시도가 한 번도 안 나왔죠. 지금 만약에 121선까지 주가가 올라간다 해도 121선에 대한 첫 번째 돌파이기 때문에 이쪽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이 자연스럽게 나타날 겁니다. 과정 매물이 소화된다면 당연히 주가는 윗꼬리를 달리면서 밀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14,500원 근처인 121선에서 밀린다면 무조건 절반 수익 실현하시고 나머지는 61선까지 홀딩으로 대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신규 매수자분들도 자, 이 구간에선 자, 현재 위치도 그렇고요. 자, 현재 위치부터 61선까지, 현재 위치부터 61선까지는 충분히 신규 매수도 가능한 구간이기 때문에 자, 신규 매수자분들은 3분할로 매수하시면 자, 큰 무리 없는 대응 전략이다. 자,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1차 목표가 121선 동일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 매매에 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IG손해보험이었습니다.
검색창에서 증권정보 채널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자, 바로 위쪽에 자, 증권정보 채널이라는 사이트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증권정보 채널에 자, 마우스를 대시고 자, 클릭을 하시면 자, 여러분이 100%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자, 증권정보 채널 자, 카페로 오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카페 오셔가지고요. 자, 좌측에 게시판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먼저 눈에 띄는 게시판이 자, 고수되기 공부방 게시판을 자, 여러분이 자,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고수되기 공부방 게시판에서는 자, 초보 동영상 강의와 자, 고수되기 동영상 강의 자, 이렇게 두 개로 나눠가지고 자, 강의에 대한 내용을 자, 이렇게 수록하고 있는데요. 자, 초보 동영상 강의 게시판에 가보면 자, 주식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자, 이것만은 꼭 알아야 된다. 자, 라는 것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자, 이렇게 설명을 해 놓았습니다. 자, 주식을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가 주식하는데 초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 이쪽 게시판에 오셔서 자, 내 주식이란 게 무엇고, 옵션이란 게 무엇고, 자, 채권과 선물이란 게 무엇인지 자, 이 부분에서 자, 꼭 확인하시고 자, 매매장에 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고수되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을 한번 가보니까 자, 여러 가지 기법들이 상당히 많죠. 자, 급등주의 10가지 전제조건, 그리고 주식으로 수익 내는 법, 자, 여러 기타 등등해서 여러 가지 자, 기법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런 기법들까지 동영상으로 제작해서 자, 이렇게 올려놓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투자하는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자, 믿어 의심치 않겠습니다. 자, 차트를 게시판을 조금 더 내려보시면 자, UCC 동영상 분석방을 자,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UCC 동영상 분석방에 가보시면요. 자, 이렇게 하루에도 수십 종목의 동영상이 자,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 장중에 여러분들이 의뢰해주시는 종목을 가지고 자, 카페 운영자 그리고 전문가분들이 자, 직접 이렇게 동영상으로 제작해서 자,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이쪽 UCC 동영상 게시판에 있는지 있으면 이 동영상을 보고 투자에 조금이라도 자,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저희가 올려드린 거니까요. 자, 이쪽에 오셔가지고 종목 의뢰도 하시고 동영상 보시면서 자, 주식에 대한 자, 대안을 많이 넓혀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위쪽으로 조금만 올려보시면 자, 이렇게 회원 주식 추천방 자, 이런 게시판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 증권정보 채널에서 자, 회원 주식 추천방에는 증권정보 채널에서 활동하고 있는 자, 제야의 고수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상당히 실력도 뛰어나시고요. 자, 추천도 많이 해주십니다. 그리고 종목 AS 그리고 시황 분석까지 자, 장중에 실시간으로 아주 자세하게 자, 이렇게 리딩을 해드리고 있으니 자, 이쪽으로 오셔가지고요. 많은 도움 자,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저희 증권정보 채널은 자, 여러분들이 100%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자, 이런 증권 카페입니다. 자, 주식을 시작하시는 분, 그리고 주식을 하신 분들, 자, 모두 검색창에서 증권정보채널 자, 검색을 하셔가지고 자, 카페 오셔서 자, 많은 자, 도움 자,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